하루의 소중한 10분 성경을 묵상하는 말씀의 샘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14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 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아멘. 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어디에서든 무슨 일에든 주님이 계시기에 오늘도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눈을 감고 주님을 사랑이라 부르게 하시고 은혜를 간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육신으로 주님을 찾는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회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평안을 구하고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오늘 하루입니다. 피곤하고 지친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기 원하며 주님의 말씀에서 힘을 얻기를 원하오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슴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아시는 날, 여호와께서 아시는 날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 날에 관한, 하나님이 약속한 한 날에 대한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오늘 이제 14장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제일 먼저 성전 재건이 멈춘 이스라엘 백성을 격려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일을 시작하시도록 명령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 환상들이 있었습니다. 다시 일어서는 이스라엘, 그리고 악한 세력들이 벌을 받는 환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살펴보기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최종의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를 부러뜨리는 이스라엘의 죄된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스가랴 선지자의 결론은 어떤 것일까요? 마지막에 환상과 또 급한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 뒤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시는 날. 그리고 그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그 날은 옵니다. 여호와가 예정하시고 약속하시고 이루겠다 하신 그날은 온다는 말씀입니다. 13장, 14장에 걸쳐서 그 날에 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주님은 주님이 오시는 때를 우리가 회복되고 그리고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때라고 말씀을 합니다. 천국은 눈물이 없는 곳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요. 고통이 없는 곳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의 바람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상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따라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고 우리가 소원하던 사람이 되는 것까지 예언자들의 잘못된 예언들이 폐한다라고 그리고 하나님 다시 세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그저 어려운 때를 지나고 평안한 때를 맞이하는 걸 넘어서서 우리가 예수의 사람으로 새 사람이 되는 그런 그날이 어떻게 해요? 꼭 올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단순히 고통을 회복하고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그 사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그 사람으로 주님 꼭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연단도 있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고 여호와의 날에 합당한 사람들은 그저 그냥 하늘에서 빛이 내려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처럼 좁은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이고요. 좁은 길을 선택했던 사람들이 끝까지 남아서 주님 앞에 연단이 되고 연단이 되어 시험을 이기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땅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이 아무리 푸르고 높고 맑아도 우린 땅에 돌들을 걸으며 다치기도 하고요, 넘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피곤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연단 뒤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걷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보혈 살아있는 한은 우리 연단의 연단을 거쳐 여호와의 날에 이르는 사람, 주님이 꼭 오는 그 사람이 될 겁니다. 여호와의 날은 주님이 심판하실 자는 심판하시고 상 주실 자는 상 주시는 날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주님이 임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내거나 뭐 천년을 걸쳐서 만들어내는 그런 날이 아니고 4차 산업, 뭐 5차 산업, 6차 산업을 통해서 만들어낸 날이 아니고요. 우리가 마음을 평안해서 어떤 도를 이루는 그날이 여호와께서 임하십니다. 그날이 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임하시면 창조물은 다시 그 주인으로 힘을 얻는 날입니다. 우리가 연단을 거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주님이 원하는 그런 사람, 우리가 바라던 그런 사람이 되어갈 때 주님은 그날에서 광명한 날, 하나님이 계신 곳이 예루살렘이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임하신다고 그랬는데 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그곳의 생수가 온 땅에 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있고요. 여호와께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여호와의 날은 큰일 난 날이고요. 끝이고요. 그리고 벌과 그 다음 심판의 날이겠지만 주님은 꼭 오니 남은 자 가운데 있는 너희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된 너희들과 함께 거하는 중심이 되는 하나님의 왕이 되시는 그날이 오십니다. 여호와 홀로 한 분이시오 라고 진심으로 찬양하고 겨울에도 여름에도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을 우리가 찬양하며 누리는 그날이 꼭 옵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마지막 말씀 기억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꼭 옵니다. 여호와께서 임재하셔서 우리를 다스릴 그날, 그때까지 우리는 우리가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요. 그때까지 우리는 연단도 겪을 겁니다. 어려움도 겪을 겁니다. 그런데 끝까지 남은 자들은 주님의 산에서 주님이 계신 곳에서 그것이 예루살렘이 되어 생수를 나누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더 잘 믿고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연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두들겨 맞는 것 같고 뜨거워진 것 같고, 그래서 주님 앞에 끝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까? 그리고 주님, 옳은 것 그른 것 주님 판단하신 그날을 기다리십니까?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날, 우리 모든 것을 이루시는 그날, 우리 하나님과 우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된 그날은 꼭 옵니다. 끝은 있고 그날은 여호와의 날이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 되길 원합니다. 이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깁니다. 원합니다. 오늘 일할 때, 사람을 만날 때 여호와의 날이 꼭 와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예루살렘에 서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힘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바라고 세상이 인정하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우리가 믿고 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날이 올 것이고 그때까지 우리가 연단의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람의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 모든 것 위에 계신 주님을 찬양하며 미리 찬양하며 주님의 계획을 기다리며 오늘도 회복과 새로움과 그리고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을 붙들며 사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스가랴 선지자의 은혜로운 말씀은 오늘까지고요. 내일부터는 구약의 마지막 말씀 말라기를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